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한전기술 어, 제가 주말 영상으로 올려드리는데요. 지금 요거는 이제 넥스트 트레이드 네, 내용인데 지금 이렇게 한번 쭉 빠졌어요. 이게 미국의 이제 지방은행이 이제 하나가 좀 부실이 나오면서 이제 이제 유럽 시장이나 이런 쪽에서 이제 분위기 받아서 이렇게 내려갔다가 결국 다시 이렇게 되돌림 나온 건데, 요거는 제가 이제 긴급 영상으로도 업로드를 해드렸죠, 주식게임 채널에. 그런데 결과적으로 미국장이 금요일날 저녁에 어떻게 끝났습니까? 네, 분위기 나쁘지 않게 끝났습니다. 뭐 엄청 좋다 요건 아닌데, 사실 뭐 국장 막바지 분위기나 뭐 유럽장 초반부 분위기 감안했을 때는 와, 이거 진짜 이거 몇 거래를 박살 나겠구나, 의견이 막 되게 팽배했단 말이야. 그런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이거 일시적인 거라고, 단발성 하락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냥 단발성이야. 그냥 단발성으로 이렇게 한번 딱 터진 거에 크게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 지금 이쪽 에스엠알, 그러니까 원전 쪽 종목들은요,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때 원전 자체 모멘텀, 네, 자체 모멘텀, 그리고 두 번째 수급의 완벽한 이탈, 그리고 세 번째 종목 그 자체 악재, 이것만 보세요. 그것 때문에 떨어지는 것만 진짜 음봉이에요. 이거 세 개는 진짜 음봉입니다. 뭐 모멘텀에 흠 잡혀버리거나 아니면 수급이 뭐 말도 안 되게 빠져나가거나 내지는 종목 자체에 뭔가 악재가 꼈거나. 근데 지금 이거 세 개 다 아니죠. 그럼 뭐야, 그냥 단발성 이벤트 뿐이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수급에 의한 그리고 모멘텀에 의한 상승폭이 등장을 한다. 그냥 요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엔에프티에서 갑자기 떨어지고 뭐 엔엑스티에서 떨어지고 했던 것들에 대해서는 여러분들도 뭐 이제는 뭐 지금 당장 뭐 염두하시는 분들 별로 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여기까지만 설명을 드리고, 이제 한전기술 이제 그 자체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 자, 두산 에너빌리티가 빠졌어요. 금요일장에서 사 점 일팔 퍼센트. 근데 여러분들 이건 아셔야 돼요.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이 박스권 자체, 그러니까 길고 긴 박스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박스권을 상방으로 돌파한 상태에서 위쪽에서 살짝 조정 들어온 거. 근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수급이 크게 빠지질 않았어요. 수급이 크게 빠지질 않았고 종목 자체는 상승 부담감을 느끼지 않는데 마치 상승 부담감을 느끼는 듯한 신용을 보여준 정도다. 거래량도 거의 없고 수급 이탈도 없는 그냥 음봉일 뿐이다. 그러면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가 의미 있는 음봉이에요, 아니에요? 자, 이제 전혀 의미 없는 음봉이 하나 나왔다. 자, 그럼 한전기술은 근데 왜 플러스 영 점 팔삼이 지키죠? 안 올랐으니까. 안 올랐으니까 한전기술 오른 기억이 없는데요. 지금 요, 요거 갖고 올랐다 그러면 안 돼요, 한전기술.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 게, 어쨌든 이쪽 라인, 그러니까 백이십일 선 라인에서 살짝 지지받는 듯한 모습 보여주고 다시 올라왔잖아. 자, 이렇게 이제 해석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이거 올라온 거 아니에요. 냉정하게 얘기해서 이게 뭘 올라왔어.
거래량 터진 자리에서 살짝 아래쪽에 그냥 머무르고 있는 거잖아요. 지금 요 백이십일 선에서 약간 지지받는 듯한 모습 자체가요. 지금 여기서 뭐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가려고 했는데 그거를 강력하게 주어 받아서 위쪽으로 들어 올리는, 그러니까 이렇게 완벽한 지지 시그널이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요거는요, 그냥 이 박스권 크게 넘기기 싫었던 그냥 딱 그 정도 움직임 뿐이에요. 그러니까 아직까지 한전기술은 박스권 안쪽에 있는 거지. 아직까지. 근데 왜 이런 움직임이 나오느냐? 원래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라간 다음에 이 에스엠알 쪽 분위기는 사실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지고 가는 분위기가 자 팔십 퍼센트입니다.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는 두산 에너빌리티가 가져와요. 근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아무리 뭐 모멘텀이 좋고 수급이 좋고 해도 주식이라는 거는 어느 정도 오르면 조금 내렸다가 또 다시 올랐다가 합니다. 그러니까 주구장창 그냥 뭐 백 거래 이백 거래 오르기만 하는 막 그런 주식은 없어요. 그렇죠? 아무리 모멘텀 좋아도 그건 불가능합니다. 수익 실현하는 물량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 그런데 두산 에너빌리티가 올라갔다가 잠깐 멈칫하면 이 에스엠알의 전반적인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는 게 두산 에너빌리티이기 때문에 부대장들이 바로 치고 올라가지 못하잖아요. 그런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무너졌다라고 판단하는 투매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 투매가 나와요. 두산 에너빌리티가요, 요 근래에만 개인 투자의 물량 거의 아마 이천만 주 정도 걷어갔는데 아무리 그렇게 많이 걷어가도 어쨌든 개인 투자자님 들고 있는 물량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인기 종목에서 내려가질 않는 거예요. 엄청난 물량이 잠식됐다 해도 시가총액 큰 만큼 또 엄청난 물량을 개인 투자자님들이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그런 종목들이 위쪽으로 올라가다가 이게 잠깐 주춤하잖아요. 그러면 얘를, 얘로 인해서 이쪽 계열, 에스엠알 원전 쪽 계열 종목들이 전반적으로 추락하는 상황이 벌어졌느냐, 아니면 추락하지 않는 종목이 있느냐. 이거 아주 중요한 문제입니다. 왜냐, 두산 에너빌리티가 약간 주춤하는 모습 보였을 때 한전기술은요, 급박하게 쫓아 올라가요. 그냥 쫓아 올라가는 게 아니라 상당히 급박하게 쫓아 올라갑니다. 왜냐, 상승이 밀려 있잖아요. 밀려 있잖아. 이거 되게 밀려 있는 거예요. 왜냐면 아 두산 에너빌리티는 그래도 바닥 기준으로 한 요 정도 있어. 이게 아니라 한전기술로 따지면은 지금 한전기술은 이미 뭐 십삼만 원 라인 위쪽에 놓여 있어야 되는 상황인 거야. 왜냐면 한전기술은 내려온 게 있잖아요. 두산 에너빌리티는 안 내려왔어요. 그냥 여기서 이렇게 하다가 그냥 이렇게 간 거고, 한전기술은 아예 내려온 상태에서 밑에서 머물고 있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체감적으로 느끼는 이격보다 더 큰 이격을 가지고 있어요. 이게 되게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안내드리는 게 이 이격의 수익률을 챙겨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거야. 두산 에너빌리티가 박스권 넘어갔으니까 한전기술은 그럼 요 박스권 넘어가지 않을까요? 이렇게 보는 게 아니에요. 여기가 넘어가지는 돌파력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한전기술 이제 특징 중에 가장 강력한 특징, 제가 에스엠알 관련 주식들 뭐 많진 않지만은 많진 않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한전기술을 이렇게 찍어놓고 있는 이유가 늘 말씀드리지만 일단 직접 관련주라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간접 관련주 여러분들 지금 원전 에스엠알 쪽이 상승 초입부예요. 아직. 아직 상승 초입부예요. 그러면은 직접 관련주가 먼저 가겠어요? 비접적, 비직접 관련주가 먼저 가겠어요? 무조건 직접이 먼저 갑니다. 그리고 안정성에서 물론 간접주가 뭐 올라갈 수도 있겠지. 근데 안정성을 놓고 보자고. 주식을 하는데 안정성에 대한 점수를 안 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럼 직접 관련주의 이티에프 포트에 포함되어 있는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한전기술이 최고 옵션이었다. 부대장 라인에서. 예, 대장은 제 눈에 말씀드리지만 한전기술만 요 정도 올라왔어. 뭐 십사만 원까지 왔다라고 가정할게요. 그러면 대장이 갑자기 한전기술로 교체가 되나? 그럴 일 없습니다. 제가 이거는 진짜 냉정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뭐 한전기술 제가 뭐 싫어하는 종목이라서가 아니에요. 저 되게 좋아하는 종목이고 올 하반기 내년 상반기 해가지고 큰 수익 내줄 수 있는 종목이라고 제가 딱 생각하고 딱 찍어놓은 종목이에요. 그런데도 대장 교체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시총이 너무 커요. 대장 교체가 이루어지기에는. 그러면 뭐야? 대장이 주춤했을 때 부대장이 바로 치고 나가면서 분위기를 유지를 해줘야 돼. 어, 이거 에스엠알 끝난 거 아니야. 그냥 대장이 쉬는 거야. 느낌이 대장이 내려가니까 나머지도 다 내려간다. 이런 개념으로 가버리면은 이 전반적인 분위기가 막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에요. 전반적인 분위기가. 그런데 이게 아니라 대장은 쉬는데 부대장이 가고 대신 바톤 들고 뛰겠다. 그때 나왔던 모습이 뭐냐면 요거예요. 그래서 상승 일수가 짧은 겁니다. 왜냐면 두산 에너빌리티가 시총이 좀 크다 보니까 조정할 거면 그냥 한 달, 두 달 해버려요. 옛날에야 뭐 십조 원대에도 뭐 그런 모습 보였지만은 이제 요 근래에는 아예 그냥 한 분기 조정 때리는 횡보형 조정이었지만 조정 때리는 걸 보여줬잖아. 그럼 뭐다? 두산 에너빌리티가 단기적으로 조정받을 때는 바로 한전기술이 바톤 터치해가지고 치고 올라가는 모습을 바로 보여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그냥 옆으로 기고 막 눌리고 박스권 움직이고 이거는 길어. 상승은 몇 거래일 안 돼. 몇 거래일 안 돼. 상승이 몇 거래일 안 돼. 그러니까 요거를 장점으로 보는 분들도 있고 단점으로 보는 분들도 있어요. 왜냐면 좀 내가 시장에 집중을 많이 못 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건 단점입니다. 단기적으로 탁 치고 올라가서 잠깐 몇 거래일 못 본 사이에 막 이렇게 내려와 있고 이러면은 단점이지. 근데 나는 시장에 시간을 좀 더 투자할 수 있고 나 스스로 이런 거에 대한 대응 영역을 펼쳐나갈 수 있어 라고 하면은 장점이죠. 그러니까 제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에게 장점이다 단점이다 라고는 제가 확답을 드릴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단발적인 상승이 크게 나오는데 여기서 무기가 하나 있죠. 다 이번, 그러니까 시월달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이거 구월, 시월 월봉 확인해야 된다. 구월달 월봉 너무 아쉬운데요. 근데 시월달 월봉 지금 현재까지는 아쉽지 않죠. 시월달 월봉 들어 세웠을 때요. 이제 이런 월봉이 서버린단 말이야.
이런 월봉이서요. 만약에 여기서 한전기술이 월봉이 좀 빈약하게 나왔다. 이거 십일월 달 월봉까지 가야 돼요. 왜냐, 두산 에너빌리티보다 좀 늦게 움직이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예, 늦게 움직이고 짧게 움직이고 이 포인트 때문에 사실상 월봉을 하나 더 봐야 되는 종목이에요. 근데 시월 달 월봉이 만족스럽지가 않네? 그러면 십일월 달 월봉 봐야 돼. 또 한 번 더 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데 여기서 그럼 시월 달 월봉 기준을 어디로 봅니까? 뭐 십이만 원 보면 되나요? 뭐 십삼만 원 보면 되나요? 그게 아니라 시월 달 월봉에서 여기 넘어가나 안 넘어가나 보면 돼요. 이거 넘기나 안 넘기나 십사만 이천 원. 이거 넘기면은 사실상 십일월 이제 초중순쯤 넘어갔을 때는 한전기술이 좀 이제 좀 조정 구간에 진입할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습니다. 저기 넘기고 나면은. 왜냐, 이제 넘기면은 이제 이쪽 라인 십사만 원에서 뭐 십삼만 원대 후반에서 십사만 원대 초반 사이쯤을 놓고 아마 위쪽에서 박스를 치거나 아니면 아예 그냥 한번 눌렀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이, 이거는 이제 한전기술 특유의 움직임이죠. 뭐 요런 식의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형성되는 요 타점을 놓쳤을 때는 사실 뭐 또 저거 놓쳤다 해도요, 이미 지금 제 영상 보고 계시는 분들 평균 단가가 얼마든 간에 수익 구조로 나오는 데는 지장이 없지만 사실 좀 아쉽게 되죠. 왜냐? 이미 눌렸어. 근데 눌렸는데 여기서 매도한다고 한들 뒤쪽에서 뭐 다시 들어갔을 때 이거보다 싸게 산다라는 보장이 안 나오죠. 그럼 움직일 필요가 없어. 그럼 기다렸다가 그 다음 상승까지 봐야 되는데 조금 아쉽죠. 왜냐? 매도 타점 한번 잡은 상태에서 재매수 잡았으면은 수익이 더 많았었고 시간적인 낭비도 좀 덜했을 텐데 여기 놓치면 좀 아쉽죠. 그래서 한전기술은 집중을 해야 됩니다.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촬영할 때는요, 이 차 파동 본 다음에 그냥 삼 차 파동까지 가도 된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냥 가도 된다. 어, 나는 매매 자주 하기 싫은데? 아, 그럼 뭐 들고 가세요. 뭐 괜찮습니다. 뭐 조정 좀 길게 하더라도 뒤쪽 파동 세니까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한전기술만큼은 그렇게 말씀 안 드리는 이유가 어차피 상승 기간이 두산에너빌리티 사오육 올라올 때처럼 이렇게 서서히 올라가는 구조인 종목도 아니고 그냥 뭐 이런 식으로 가버리는 종목이니까 빠르게 포인트를 잡는 거에 집중을 두고 이거에 대한 이점을 챙겨와야 되는 종목이 한전기술이에요. 그러니까 시월 달에는 지금 이 가격 넘어가는지 아니면 이 가격을 넘지 못한 상태에서 조정을 주려고 하는지 요거 체크가 중점입니다. 더 간략하게 설명해드리면 그냥 십이만 원 아래쪽에서 뭔가 조정 주는 것처럼 행동하면 그거 가짜 조정이다 이거예요. 제 생각 딱 말씀드리는 거예요. 어차피 넘길 거면은 여기를 넘길 거고 안 넘기는 척 하려면은 여기 고점 살짝 갱신해놓고 조정 줄 텐데 그럼 이미 십이만 원 훨씬 넘어가 버리거든요. 십이만 원 아래쪽에서 뭔가 조정인 척해. 갑자기 막 이렇게 쭉쭉 올라가다가 이게 막 이런 식으로 뽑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뽑기 전에 한번 뽑아놓고 눌림목 한번 주고 다시 뽑아버리죠. 그러니까 이런 게 지금 가짜, 가짜 음봉이거든.
저런 게 가짜 음봉인 거예요. 근데 한전기술 기존에 올라갈 때 어때요? 가짜 음봉 다음에가 진짜 양봉은 훨씬 세게 나와요. 이럴 때도 아니 한전기술 눌릴 이유가 없어서 이거 내가 억, 억지로 갖다 깔아 뭉갠 거잖아요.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해가지고 억지로 한번 누르니까 그 다음 양봉 세게 떠버리죠. 똑같아. 올라가다가 탁 눌렸는데 어 여기 안 넘기고 눌림목 나왔네? 그럼 어떻게 판단해야 된다? 아 이거 가짜 음봉이 있구나. 바로 거래량 체크하고 수급 보세요. 뒤쪽에서 들어버립니다. 그럼 여기서 매도하면 어떻게 된다? 진짜 대폭 이런, 이런 거 진짜 일봉 두 개거든요. 끽해봐요. 이제 일봉 두 개 정말 많이 나와봤자 일봉 세 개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서 저거 놓치면 이제 몇 거래일 만에 수익 볼 수 있는 거지 몇 프로 날리는 거예요. 두 방 때문에. 너무 크죠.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시월 달은 여러분들이 상당한 집중 구간이라는 거. 어 이거 내 매매 방식이랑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도 여러분들이 선택하셨을 때 이 선택이 틀리진 않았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가 하던 매매랑 좀 달라 좀 힘들 순 있지만 틀린 건 아니라고. 아 수익 나고 종료됐는데 그걸 틀린 매매라고 하면 도대체 그 매매를 어떻게 하라고. 수익이 났는데 틀렸다? 수익이 난 매매는요 아쉬울 수는 있는 거야. 틀렸다라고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거 개인 투자자들이 가끔 가다가 아이 내가 십일만 원에서 잘랐는데 얘가 십삼만 원 갔어. 아이 나 틀렸어. 아이 여러분 틀린 게 아니라 좀 아쉬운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나누셔야 돼. 안 그러면은 매매 꼬여요 나중에. 특히나 또 이제 급등 급락 반복하는 종목에 여러분들이 들어가셨을 때는 진짜 매매 확 꼬이거든요. 이럴 때 조심하셔야 돼. 지금 수급 계속 진입해요. 수급 계속 들어와요. 지금 개인 투자를 계속 나가고 있어요. 이쪽 구간에서 진입하셨던 분들 거 지금 물량 걷어내고 있는데 이거 걷어내는 작업 끝나면 그 다음에는 바로 즉각적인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어 내가 일단 단기적인 포인트에서 한전기술을 대응하는 게 맞다라고 판단하시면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세요. 신청 끝납니다. 그래서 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이렇게밖에 운영 안 하고 있고, 어차피 여러분들이 지금 들어오실 전략방이 이쪽 방이에요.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이쪽 방에 다 모이시는 거고, 뭐 넥스트 트레이드 관련해서는 제가 이제 바로 이렇게 공지 안내해드리고, 제가 좀 다급하니까 너무 많은 종목이 동시다발적으로 내려가니까 이게 영상으로도 안내를 드렸는데, 지금 전략방에서 한전기술이나 뭐 두산에너빌리티나 또 다른 종목들도 제가 적정 매수 추천가가 나간 종목은 제가 적정 매도가까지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 한전기술 단기적으로 형성되는 포인트에서 송기훈 대표의 전략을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한전기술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